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해운대전시장 김중인 주임입니다. 오늘 제가 카메라를 킨 이유는 어, 출시 이후부터 지금까지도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은 관심을 보이시고 계시고 많이 찾아주시는 저희 포드 브롱코에 대해서 어, 설명드리려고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저희 브롱코 차량은 현재까지도 많은 고객님들이 찾아주시는 차량입니다. 데일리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가족, 친구, 친척분들과 여행이나 캠핑을 다니실 때도 굉장히 유용한 차량이라서 많은 고객님들께서 현재 저희 브롱코 차량을 찾아주시고 상담해 주시고 어, 구매해 주시는 추세입니다. 저희 브롱코 차량의 어, 차량 정보부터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육 기통 트윈 터보 엔진을 탑재하였고 이천칠백 씨씨의 배기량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현재 차량가는 팔천백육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 구매 진행 시 프로모션이나 할인 부분은 추후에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최대한 좋은 조건에 구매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차량 이제 설명부터 잠시 진행하겠습니다. 전면부를 보시게 되시면 굉장히 유니크한 디자인의 차체를 가지고 있고 전면부 헤드라이트와 라지에이터 그릴 부분도 굉장히 특별하고 유니크한 디자인을 채택하였습니다. 저희 전면부 헤드라이트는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고 auto high beam 기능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한 운행이 가능하십니다. 라지에이터 그릴 중앙부에는 브롱코 배지가 적용이 되어 있고 중앙부에 전방 카메라도 적용이 되어 있어 굉장히 안전하고 편리하게 운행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저희 그릴에는, 브롱코의 그릴에는 active grille shutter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이란 공기 저항을 줄여 연비를 향상시키고 최적의 냉각 효율을 발휘하게 해주는 아주 스마트한 기능입니다. 그리고 하단 부분에는 저희 또 에이씨씨 센서가 있습니다. 실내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저희 브롱코 차량에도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거리나 고속도로 운행 시 굉장히 편리하게 운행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하단 부분에는 안개등과 전방 센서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오프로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스마트한 기능이 굉장히 많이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측면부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측면부에는 휠 타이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휠 타이어는 오프로드에 걸맞는 all-terrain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on-road는 물론 심한 오프로드 길을 가더라도 끄떡없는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펜더 배지에는 아우터뱅크스라는 엠블럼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차량은 상단부, 그리고 사이드 도어 앞, 뒤, 그리고 트렁크 상단 부분까지 탈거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오프로드를 즐기실 때 도어들을 탈거하시고 제대로 오프로드를 즐기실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그런 이유로 인해서 어, 도어를 탈거하게 되면 사이드미러를 볼 수 없기 때문에 어, 사이드미러가 보닛 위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프로드 하실 때 도어를 탈거를 하시더라도 사이드미러를 보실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는 안테나가 나와 있습니다. 이 안테나도 디자인적 요소로도 정말 오프로드 차량임을 강조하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사이드 스텝이 순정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차량 차체가 높아도 굉장히 탑승하시기 편리하도록 어, 만들어졌습니다. 후면 설명 드리겠습니다. 후면에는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스페어 타이어입니다. 스페어 타이어는 브롱코 차량에 장착된 타이어와 동일한 사이즈의 스페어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어 언제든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트렁크 부분은 옆쪽에 있는 도어를, 도어 손잡이 부분을 당기시게 되시면 이쪽으로 일 단, 그리고 한 단계 더 밀어주시면 유압 형태를 통해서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뒤트렁크는 상단부 글라스 부분과 하단부가 따로 열리게 됩니다. 그 이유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상단부 이 부분이 탈거가 가능하기 때문에 구분해서 열리게 됩니다. 트렁크 부분은 캠핑하실 때도 끄떡없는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시트도 폴딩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더 많은 짐을 싣기에도 유리하게 제작되었습니다. 리어 램프도 굉장히 유니크한 디자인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부분에는 견인할 수 있는 견인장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포드링컨 차량에는 다 포함되어 있는 이지퓨얼 capless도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게 주유를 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 실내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어 부분은 저희는 브롱코 차량은 도어는 frameless 구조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운전석 모습입니다. 제일 먼저 저희 포드는 어, 뱅 앤 올룹슨 스피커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운행할 시 더욱더 좋은 음질의 음악을 제공해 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브롱코 차량은 Adaptive Cruise Control이 가능합니다. Lane keeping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은 속도 유지뿐만 아니라 앞차와의 간격도 조절할 수 있는 유용한 기능입니다. 그리고 steering wheel 중앙부에는 브롱코 야생마 로고가 각인되어 있어서 더욱더 멋짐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상단부에는 비상등, 그리고 traction control을 끄는 버튼과 turn assist 버튼, differential lock 버튼이 존재합니다. 이 기능을 통해서 험로에서나 오프로드 길에서 좁은 길을 좀 더 쉽게 지나, 지나갈 수 있고 험로에서 탈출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상단부에는 저희 action cam을 고정할 수 있는 단자 부분과 뒤쪽에도 C타입과 유에스비 단자가 적용이 되어 있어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중앙부에는 십이 인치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으며 이 안에는 싱크 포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무선으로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하단 부분에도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과 공조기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기어봉, 그리고 옆에 큼지막한 컵홀더와 이륜, 사륜, 그리고 가트 모드를 조절할 수 있는 레버가 존재하게 됩니다. 그리고 동승좌석에는 브롱코 레터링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멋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뒷좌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열 시트는 삼 인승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중앙부에도 발받침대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에도 C타입과 유에스비 단자가 적용되어 있고 이백삼십 볼트 단자가 적용되어 있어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 차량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도어 부분이 다 탈거가 가능하므로 power window 스위치가 중앙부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브롱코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현재까지도 많은 고객님들께서 굉장히 많이 찾아주시는 차량이므로 즉시 출고가 가능한 차량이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해운대 전시장 김중인 주임을 찾아주시면 저만의 특별한 혜택도 모두 갖춰 드릴 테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